시대를 분별하라. 지금이 종말의 때이다. 지난 영상에서 저는 주님 언제 오십니까? 라는 질문으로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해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을 통해 그 의미를 조금 더 깊이 이어서 생각해 보려 합니다. 요즘 우리는 인공지능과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수많은 뉴스와 전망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인간과 유사한 복합지능을 갖게 되는 에이지아이 시대가 이미 시작되었고, 머지않아 인간의 지능을 훨씬 뛰어넘는 슈퍼 인공지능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는 예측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기술이 질병을 정복하고 인공지능과 로봇이 인간을 노동에서 해방시키는 세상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바로 이런 때에 우리는 예수님의 시대를 분별하라는 말씀을 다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 마치 인공지능 시대의 화려한 약속에 현혹되고 있는 오늘의 우리를 향해 직접 하시는 경고처럼 들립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서쪽에서 구름이 일면 소나기를 대비했고 남풍이 불면 더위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는가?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시대의 변화에 대해 수많은 예측과 분석을 내놓습니다. 에이아이의 급속한 발전, 자율주행 자동차, 인간을 대신할 것 같은 휴머노이드 로봇 앞에서는 놀라울 정도로 민감하게 반응하며 미래를 계산합니다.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시며 예수님은 오늘도 동일하게 외식하는 자여 라고 책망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외식, 곧 위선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삶의 편안함과 이익에 관한 정보에는 누구보다 민첩하면서도 정작 내 영혼의 생사가 달린 하나님의 경고에는 둔감한 이중적인 태도를 말합니다. 미래의 기술적 혜택에는 열광하면서도 그 기술이 가리키는 영적 파국과 종말의 징조는 보려 하지 않는 것. 바로 그것이 주님께서 경고하신 이 시대의 위선이며 외식입니다. 인공적 낙원은 결코 허락되지 않습니다. 어떤 이들은 에이아이가 극도로 발전하면 인류가 죽음마저 정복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인간의 뇌 정보를 데이터로 옮겨 영원히 존재할 수 있고 유전자 편집과 에이아이 의료 기술로 노화를 멈춘 세상을 만들 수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로봇이 인간을 대신해 일함으로써 사람들은 일하지 않아도 되는 유토피아 같은 세상을 살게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과연 그런 시대가 올까요? 저는 그것을 과학적으로 판단할 지식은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관점에서 볼 때 그런 시대는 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간이 스스로 구축한 인공의 영생과 인공의 천국을 결코 허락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바벨탑 사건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언어를 흩으심으로 인간의 질주를 멈추셨던 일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죄로 오염된 인간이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 없이 스스로 영생을 소유하고 하나님 없는 낙원을 건설하도록 하나님께서 방치하신다는 것은 성경적으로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영생은 결국 공허한 망상에 불과하며 인간이 설계한 유토피아는 결코 완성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시도에 반드시 개입하시고 어떤 형태로든 조치를 취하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오히려 저는 에이아이의 비약적인 발전과 놀라운 기술 진보가 종말의 때가 임박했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분명한 징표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의 특징으로 지식이 더해질 것과 인간의 교만이 극에 달할 것을 예고합니다. 에이아이가 인간의 지능을 완전히 뛰어넘는 슈퍼 인공지능이 되어 인간이 풀지 못했던 문제들을 해결하고 극도의 효율로 모든 것을 생산하며 세상의 제도와 질서를 완벽하게 합리화해간다는 상상은 결국 전 세계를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의 구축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은 성경이 경고한 적그리스도적 통제 환경이 기술적으로 완성되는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말할 그때에 멸망이 갑자기 이르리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삼 절. 이제는 인공지능 덕분에 평안하다, 드디어 안전한 유토피아가 왔다. 바로 그렇게 말하는 그 순간이 오히려 마지막 종말이 임하는 때가 아닐까요? 인공낙원이 완성되어 간다는 선언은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문 앞에 이르렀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인간의 기술이 정점에 이를수록 종말의 시간은 오히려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종말이 정확히 언제 올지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이 인공지능 기술이 곧 적그리스도의 실체인지 아니면 그 길을 준비하는 도구인지도 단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은 변함없는 진리이며 그날은 분명히 다가오고 있고 우리는 그 끝자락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기술이 신이 되는 시대를 노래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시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인공지능이 제시하는 가짜 영생과 인공낙원의 신기루에 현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과학과 기술의 발전에 민감한 것 이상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더 깨어 분별해야 합니다.
저 역시 여러 생각과 가능성을 이야기하지만 주님이 언제 오실지는 알지 못합니다. 종말에 대해 자신있게 단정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말할 수 있는 한 가지는 있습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인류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고 믿는 지금 이 시대야말로 우리가 가장 깨어 있어야 할 때입니다. 시대를 분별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마음에 새기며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이 시대를 분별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